김세정, 최다니엘, 오리지널 안경 선배들이 돌아왔다. SBS 금토드라마 오늘의 웹툰, 극본 조예랑, 이재은, 연출 조수원, 김영환, 기획 스튜디오 S, 제작 빈지웍스, 스튜디오 N에서는 석지형, 은 네온웹툰 편집부 부편집장이자 온맘, 김세정, 위 저격수다. 극중 다니엘 최다니엘은 갖고 싶은 선배님이자 멋진 어른으로 안방극장을 사로잡는다. 어제 5일 방송된 3회에서 시지영은 배정받은 작가의 마음을 진지하게 받아들였다. 그는 웹툰 신인 마음 PD에게 조언을 해줄 뿐만 아니라 반박할 수 없는 사실에 대한 공격부터 날카로운 조언까지 자신의 생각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멘토 역할을 하고 있다. 진실을 보여주세요. 뿐만 아니라 일터에서 가장 멋진 모습을 의욕적으로 품고 있는 시다영은 부편집장으로 팀을 이끌며 웹툰 프로듀서로서도 아낌없는 노력을 기울인다. 웹툰 조회수 감소에도 불구하고 작가의 의견을 존중하기 위해 그림을 그리는 사람의 고통은 관객의 행복에 정비례한다. 작품의 완성도를 높이는 것은 PD의 역할이다. 관객들이 감상할 수 있는 최고의 퀄리티, 라며 웹툰 PD의 자질을 일깨우고 꼭 봐야 할 메시지도 던졌다. 동시에 최다니엘은 자연스러운 연기력으로 시지영의 200% 다채로운 면을 소화해 캐릭터의 매력을 한층 더했다. 오랜만에 컴백 이후 자신의 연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그는 지난주 초연 이후 남다른 연기력으로 많은 기대를 모았다. 한편 SBS 금토드라마 오늘의 웹툰 4회는 6일 밤 10시에 방송된다. 또 다른 수상한 인물이 김세정의 표적이 된다. 6일 SBS 금토드라마 오늘의 웹툰 극본 조예랑 이재은, 연출 조수원 김영환 측은 신비로운 검은 비옷 위스티를 공개했다. 앵커 앞에서 김세중과 치열한 대결을 펼친 남자가 공개됐다. 앞서 오늘의 웹툰에서는 유도 선수의 본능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때마다 깊은 인상을 남긴 열혈 신인 온모 김세정 위 눈의 유도 캐릭터가 포착됐다. 네온 작가의 밤에서 보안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스타 작가 폼매 하율리에게 라이브 SNS를 맹목적으로 소개한 놈을 무찔렀다. 또 다른 끔찍한 오해가 있습니다. 편집장 장완재, 박호산은 자신의 심장이 어떤 운동선수인지 시험해보려고 설명할 틈도 없이 그녀의 끈을 잡고 메어준다. 장완재는 이 사건을 기회로 삼아 한계를 깨고 파 상태에서 끝까지 도달하려는 선수의 열정을 칭찬했습니다. 그러나 이날 온맘은 또 다른 수상한 인물과 마주하게 된다. 공개된 스틸컷에는 수상한 공책과 연필을 들고 빗속에 얼굴을 반쯤 가린 채 그늘진 검은 비옷을 입은 남자와 대면하는 모습이 담겼다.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마음이 무언가를 막으려는 듯 그의 팔을 잡고 날카로운 눈으로 그를 바라보고 있다. 마지막 방송에서 드디어 구미호 공주 위 작가 러강남, 린제슈 역을 맡아 진정한 편집자가 되기 위한 답을 찾고 있었다. 데드라인 펑크 위기는 첫 주부터 극적으로 멈췄고 이제 작가들이 느슨한 전개를 수정하고 다시 살아나게 하도록 설득할 필요가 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신비한 그림자도 포착됐다. 이와 관련 제작진은 웹툰 편집장의 성장 역사에 영향을 미칠 새로운 인연을 만나겠다 고 지적했다. 기대해주세요. 차은우, 나는 약해. 차은우가 한국 언론과 인터뷰를 했다. 가수의 길을 시작해 배우의 길을 걷기까지 그의 경력을 돌이켜보면 6년 동안 차은우의 예술 활동은 멈추지 않았다. 데뷔 당시를 돌이켜보면 많은 것을 얻었고 많은 상을 받았고 1위를 차지했습니다. 사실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고 아이돌에 대해 잘 모릅니다. 다른 사람들과 달리 친구들, 처음에는 노래도 춤도 안 좋아했는데 출근하면서 기분이 달라졌다 고 말했다. 차은우는 처음부터 배우가 되고 싶었다. 그 후 회사의 아이돌 프로젝트에 참여하자는 제안이 이어졌다. 춤과 노래를 배웠다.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최선을 다했고 온갖 역경을 이겨내고 여기까지 왔다 고 말했다. 차은우는 자신과 그룹을 홍보하기 위해 걱정해도 말을 못한다. 내가 멤버들보다 경험이 많다. 그래서 늘 걱정이다. 제 이야기를 나눌 때마다 보내주세요. 회신하다. 배우 자신이 오랫동안 외로움에 시달렸다고 고백했다. 아직 어리다는 생각이 들지만 데뷔한 지 6년이 넘었고 많은 일을 겪었다. 해냈다. 일하고 있다. 또래들에 비해 모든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다. 평범한 사람으로서 외로움과 공허함, 혼란스러움을 느낀다. 며 때로는 나약함을 느낀다. 고 말했다.